평소에 꿈을 꾸지 않던 주인공. 그날은 조금 이상한 꿈을 꾸게 된다. 꿈속에는 여러 개의 문들이 보였고 그중 특별해 보이는 빨간색 문을 열어본 주인공. 문을 열고 나오자 숲속 산책로가 보였고 그 길을 따라 걸어가게 된다. 한참을 걸어가자 벤치에 앉아있는 슬렌더맨. 주인공은 슬렌더맨에게 다가가 도움을 청해본다. 그러자 슬렌더맨은 이곳은 꿈이 아니라며 빨리 이곳에서 나가야 한다고 얘기를 하며 카니발 주변에 흩어져 있는 세 개의 영혼을 가져다주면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티켓을 주겠다고 약속한다. 주인공은 반신반의하며 카니발로 들어가 영혼을 찾기 시작한다. 세 개의 영혼을 모두 수집한 주인공은 수집한 영혼을 슬렌더맨에게 가져다 주었다. 그러자 슬렌더맨은 티켓을 주며 카니발 안쪽 텐트로 들어가면 된다고 얘기를 한다. 텐트로 들어가자 이게 웬걸. 텐트 안에 있던 광대는 주인공에게 웃는 얼굴로 빠르고 고통스럽게 죽게 된다고 얘기를 하며 사라져버린다. 아마도 슬렌더맨이 광대에게 주인공의 목숨을 팔아버린 것 같다. 싸가지 없는 슬렌더맨. 주인공이 반대편 문으로 나가자 이번에는 고대 사원으로 들어와 버렸다. 사원 중앙에는 유물을 수집해 포탈을 열어야만 빠져나갈 수 있다고 한다. 주인공은 사원에서 유물을 찾기 시작한다. 이럴 거면 슬렌더맨은 왜 영혼을 수집해달라고 심부름을 시켰을까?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놈이었다. 유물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요란한 발자국 소리에 뒤를 돌아보자 주인공에게 망언을 퍼붓던 광대 녀석이 뿅망치를 들고 돌아다니고 있었다. 아마도 저 망치를 한 대 맞으면 굉장히 기분이 더러우면서 아플 것 같은 망치였다.
주인공은 광대를 피해서 왕실 해골, 백 명의 피, 루비 목걸이를 구할 수 있었다. 모든 유물을 구해 재빠르게 사원 중앙으로 돌아간 주인공. 구해온 유물을 각각의 자리에 올려놓자 붉은색 에너지들은 중앙에 하나로 모이며 집에 갈 수 있는 희망의 빛을 내기 시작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발, somebody help me.